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들어가 볼 주제는요. 바로 무게입니다.
네, 무게요.
이게 그냥 저울에 나오는 그 숫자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무게에 대한 우리 의식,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의식 자체의 무게라는 거. 어, 이게 좀 흥미로운 개념이더라고요.
맞아요. 상당히 추상적이면서도 또 구체적인 감각과 연결되는 지점이죠.
네. 그래서 오늘은 단순히 정보를 정리하기보다는 여러분의 감각이나 인식을 좀 새롭게 조율해본다? 뭐 이런 느낌으로 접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아주 아주 간단한 감각부터 시작해보죠. 음, 눈을 딱 감으시고요. 한 손에 돌멩이, 아니면 뭐 책 같은 거 약간 무게가 나가는 물건을 이렇게 쥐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네.
일부러 막 들어 올리거나 힘을 딱 주는 거 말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쥐고 있을 때 그 무게가 어떻게 느껴지세요? 여러분 자료 보니까 이걸 무게를 측정한다, 영어로 calibrate 한다고 표현했던데요.
네, 맞아요. 그 미세한 감각을 알아차리는 거죠. 여기서 재밌는 게 우리 뇌가 정보를 처리하는 방식인데요. 그냥 감각 정보가 이렇게 쓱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네?
이건 주로 뇌 뒤쪽에서 처리하는 좀 수동적인 수용이고요.
아, 수동적인 거?
네. 반면에 그 정보에 의미를 부여하고 판단하는 건 어, 뇌 앞부분이나 운동 영역이 관여하는 능동적인 해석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군요. 그럼 이 무게감이 느껴지는 게 단순히 손바닥만이 아닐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자료에 보면 이 무게감이 팔 전체, 심지어는 몸의 어떤 자세에도 미묘하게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해요. 이게 바로 그 수동적인 감각 수용의 예시가 될 수 있겠죠.
아하. 자, 그럼 이제 그 물건을 살며시 내려놓아 보세요. 다시 눈을 감으시고요.
네.
방금 전까지 물건을 쥐고 있던 그 손에요. 뭔가 그 무게의 기억이랄까? 흔적 같은 게 남아있는 느낌 없으신가요?
어, 있죠. 네.
양손을 이렇게 비교해보면 느낌이 좀 다를 수도 있고요.
맞아요. 정말 짧은 감각 경험이었는데도 우리 신경계나 의식에 그런 미세한 흔적을 남기는 거죠.
여러분 노트 중 하나 보니까 이 감각의 잔상이 생각보다 좀 오래 갈 수도 있고, 네, 그리고 그쪽 팔의 움직임이나 뭐 몸 전체적인 감각에 자기도 모르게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지적하더라고요.
오래요. 아, 마치 그 왜 뜨거운 찜질팩 같은 거 떼고 나서도 온기가 좀 남아있는 것처럼요.
네, 비슷해요. 무게감도 그렇게 기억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와, 신기하네요. 자, 여기서부터 얘기가 진짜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요. 무게에 대한 의식, 그러니까 consciousness of weight랑 의식의 무게, weight of consciousness, 이 두 가지 개념을 딱 구분하더라고요.
네, 명확하게 구분하죠. 전자는 그냥 물체의 물리적인 특성, 그걸 우리가 아는 거고, 후자는
어, 우리의 그 인식하는 행위 자체가 무슨 질량이나 존재감 같은 걸 가지면서 우리가 뭘 인지하느냐에 따라 영향을 받거나 혹은 반대로 영향을 줄 수도 있다. 이런 좀 더 깊은 아이디어 같던데요.
맞습니다. 이 의식의 무게라는 개념이 좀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잖아요.
네, 좀 그렇죠. 근데 여러 번 자료 중에 나온 실험 하나가 이해를 좀 도와줘요.
예를 들어서 한쪽 다리 위에 물건을 올려놓고 그 무게에 의식적으로 딱 집중하는 거예요.
네, 집중해요.
놀랍게도요. 그냥 그 무게를 의식한다? 이 행위 자체만으로도 그 다리가 더 안정적으로 느껴진다거나 심지어 일어설 때 균형 감각이 더 좋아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정말요? 그냥 의식하는 것만으로요?
네. 그러니까 우리 의식이 그냥 지켜보는 관찰자가 아니라 우리 신체 경험에 적극적으로 뭔가 개입하는 힘을 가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와, 이거 진짜 흥미로운데요. 이 탐구의 진짜 핵심적인 부분 중 하나는 그럼 그 무게 있는 물체를 내려놓은 다음에요. 의식적으로 그 무게감 자체는 물체랑 같이 거기에 두고 오는 시도더라고요.
아, 네, 그거요.
실제 물리적인 부담은 이제 내려놨는데 그 무게에 대한 정보랄까? 이해는 간직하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여러분 자료가 아주 강력한 비유를 하나 들어요. 바로 우리 경험, 특히 좀 무거웠던 과거 경험에 대한 거요.
아, 경험이요?
네, 그 경험이 남긴 교훈이나 통찰, 그러니까 정보나 이해는 소중하게 간직해야죠. 그런데 우리를 막 짓누르는 그 감정적인 무게감 있잖아요. 그걸 의식적으로 내려놓을 수 있을까? 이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어, 교훈은 남기고 무게는 내려놓는다.
그렇죠. 근데 이게 가능하려면 먼저 그 무게를 온전히 느끼고 이해하는 과정. 자료에서는 이걸 조율, attunement라고 하던데 그게 꼭 필요하다고 강조해요.
맞아요. 그 돌무게를 정확히 알아야 헛손질 안 하고 제대로 들 수 있는 것처럼. 경험의 무게를 잘 이해해야 그 본질, 즉 교훈은 딱 남기고 불필요한 부담감만 내려놓을 수 있다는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무게를 남겨둔다는 게 그냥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정보는 유지하되 정서적으로 막 질질 끌려다니는 거 있잖아요. 거기서 벗어나는 것에 더 가깝다고 봐야죠.
그렇군요. 자, 이 모든 탐구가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오늘 저희는 뭐 명확한 정답을 딱 제시한다기보다는 여러분이 주신 자료들을 가지고 무게라는 감각과 우리 의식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에 대한 질문들을 한번 같이 던져봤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지금 현재 물리적인 것이든 아니면 감정적인 것이든 여러분의 무게에 대한 의식이 세상을 경험하는 방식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나요?
음, 좋은 질문이네요.
그리고 여러분은 지금 어떤 무게들을 이렇게 지니고 계신지, 또 그 안에서 얻은 지혜는 잘 간직하면서 어쩌면 이제는 내려놓아도 좋을 그런 부담은 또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 그것도 꽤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